이천이십이 년 주요 기업들의 신년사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한 단어인 ESG. 아마 관련된 기사와 뉴스가 많아 이제는 친숙하게까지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이에스지는 환경, 사회, 지배 구조의 앞글자를 따 만들어진 단어로 기업들이 추구하고 있는 ESG 경영은 기존 매출과 영업이익 등의 재무적인 지표 이상으로 이제는 얼마나 그 기업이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며 지속 가능한 경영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둔 경영 전략입니다. 이에스지는 이천사 년 유엔 글로벌 콤팩트 Who Cares Win 보고서에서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최근에 새롭게 만들어진 단어도 아닌데 왜 이에스지는 지금 글로벌 이슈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을까요? 바로 기후위기로 인해 이에스지가 더욱 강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국회기후변화포럼은 ESG 강화 방안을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같이 세미나 포스터를 함께 살펴보실까요?
A few moments later.
이에스지는 알겠는데 엔비에스랑 티엔에프디는 뭐지?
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저를 따라와 주세요. 우선 엔비에스는 NatureBasedSolutions, 즉 직역하면 자연 기반 해법이라는 뜻으로 세계 자연보전연맹의 정의에 따르면 자연 기반 해법이란 생태계를 보호하고 지속 가능하도록 관리 및 복원을 통해 기후변화, 식량, 물, 생물 다양성 등 사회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동시에 인류 복지와 생물 다양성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티엔에프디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티엔에프디는 Task Force on Nature-Related Financial Disclosure의 약자를 따서 만들어진 단어로 자연 기반 재무정보 공개 협의체를 의미합니다. 유엔 개발 계획과 세계 자연기금이 주도하여 출범한 협의체로 생물 다양성 손실과 생태계 붕괴를 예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많은 국내의 기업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실제로 올해 일월 우리금융이 국내 기업 최초로 티엔에프디를 가입하고 뒤이어 신한은행과 케이비금융, 포스코홀딩스가 가입했습니다. 이러한 협의체들을 통해 더 이상 재무적 지표만이 기업의 가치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온실가스 감축을 넘어 자연보호와 생물 다양성 확보를 바탕으로 한 접근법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우리는 ESG 관점을 확대하고 엔비에스와 TNFD 적용을 통한 강화 방안이 필요합니다. 이는 기후위기 대응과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를 위해서도 필수겠죠? 그럼 다시 한번 포스터를 살펴볼까요? 설명을 듣고 나니 내용이 더 와닿지 않으신가요? 앞으로 우리나라의 NBS 및 티엔에프디를 연계한 ESG 방안이 궁금하시다면 구월 십구일 국회기후변화포럼 세미나에 참석해주셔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뜨거운 열기 속에 함께해주세요.